저는 가끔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만약에 제가 재벌 총수라면 부족한 것이 과연 있을까? 재벌 총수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도 삶에 있어서 부족을 느끼곤 합니다. 특별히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펼쳐지게 되죠. 경제적으로 또한 육체적으로 정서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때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라고 저 나름대로 상상해 봤을 때 내가 재벌 총수라면 이 모든 것들을 다 쉽게 해결할 수 있겠다라고 그렇게 상상해 보곤 합니다. 그런데 말 그대로 상상일 뿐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이런 말들을 난 이렇게 상상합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재벌 총수라도 부족한 것이 있다. 그도 부족한 것이 있고 그 부족을 느끼고 그 부족 가운데 살아간다. 그런데 제가 재벌 총수가 안 돼봐서 정말 이게 느껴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 번만이라도 그런 경우가 있었으면 하는데 앞으로 없겠죠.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는 날마다 날마다 이런 부족 가운데 살아가곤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들의 삶의 방향성을 그렇게 제시해 주곤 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부여했던 나라를 다스렸던 왕이라면 그 왕은 삶에서 부족함을 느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잠언을 쓴 그 왕이 바로 그 왕입니다. 솔로몬이라는 왕이죠. 이 솔로몬 왕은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가장 태평성대하고 그리고 가장 안정적인 그런 나라를 이끌었던 그런 왕입니다. 너무나 화려한 왕국을 이끌었던 왕인데 이 왕이 그 인생의 마지막 자서전과 같이 썼던 책들 중에서 이 잠언이 바로 있습니다. 이 잠언에서 그렇다면 자신의 그 인생의 마지막에 자녀들에게, 특별히 다음 세대들에게 남겨주고자 하는 그의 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가 살아가면서 부족함을 느꼈던 그 무엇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이 이야기를 자녀들에게 전해줄 것을 원하는 마음으로 이 잠언의 첫 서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간직하며. 다시 말해서 내 아들아, 너희가 살아가는 동안에 이 말을 기억해야 하고 이 말을 가슴속에 두어야 하고 이 나의 말을 네가 삶의 지표로 살아간다면 너는 부족함이 없이 내가 걸어갔던 그 잘못된 길을 걸어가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 우리 강도사님이 말씀하셨죠. 이 잠언이라는 말이 바로 교훈이라는 뜻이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교훈을 지금 이 부요함 가운데 있는 왕이 자녀들에게 주고 싶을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더 돈을 많이 벌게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과 화목하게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정말 장수할 거야 라고 남겨놓은 것이 아니라 그가 부족함을 느꼈던 것은 바로 지혜와 명철, 그것 가운데서 발견되어지는 그 무엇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무엇이 어떤 것일까요? 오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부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고 네 마음을 명철에 두고 지식을 불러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면, 다시 말해서 지혜를 구하고 지식을 구하고 명철, 그것을 이해하는 방법, 그것을 이해력을 네가 계속 구하다 보면 결론적으로 이루는 한 가지 결론이 있다. 내가 많은 것을, 많은 지혜를 구하고 그리고 많이 공부해서 지식을 얻게 되고 그리고 많은 사람과의 토론을 통해서 이해력을 높이는 그런 명철을 얻게 된다 할지라도 내가 부족함을 느끼고 있는 것이 있고, 마지막에 그래서 그 결론적으로 내가 부족함을 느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5절입니다. 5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결국적으로 많은 것을 알고 배우고 느끼고 그것을 알게 된다면 결론적으로 알게 되는 깨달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깨달음이 무엇이냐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이다라고 오늘 그 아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지식을 가지고 많은 보화도 가지고 그리고 평안도 가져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질 수 없는 것이 있었다. 그래서 그것을 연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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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묵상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도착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의 깨달음이다. 그 깨달음이 무엇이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삶의 그런 기품이 있기를 원합니다. 살아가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들의 인생을 걸어가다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도무지 무엇인지 모르고 살아갈 때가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인생에, 우리들의 삶의 걸음걸음이 고민과 부족의 그 방향성을 따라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부족은 우리들의 삶의 방향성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 부족을 따라가다 보면 어쩌다 보면 그 결론적으로 이루는 것이 경제적으로 어떻게 좀 더 부유해 볼까, 건강적으로 어떻게 좀 더 건강해 볼까, 정서적으로 어떻게 좀 안정화돼 볼까 라는 것으로 우리가 인생의 결론을 따라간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깨달을 수 있는 그 방법을 따라가야 한다라고 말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방법입니다. 그것을 깨닫게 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방법을 찾게 되고, 그렇다면 또 어떻게 그 삶이 변합니까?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그런 욕망과 욕구가 늘어난다라고 오늘 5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죠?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단편적인 하나님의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경험을 통해 경험한 하나님이 전부인 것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 내가 경험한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야. 아, 내가 경험해 보니까 내 신앙은 이렇게 이렇게 발전되었으니까 이것이 옳아. 야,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그거 구원받지 않은 것이야 라고까지 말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일어난 어떠한 특징적인 그런 경험, 그것을 신앙의 전부로 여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솔로몬 왕이 자녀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은 무엇인가? 그것은 1절에서부터 4절에서 이미 밝혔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계명을 간직하고 지혜와 지식을 마음속에 두고 그것을 집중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앞에서 말하고 있는 계명과 지혜와 지식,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는 명철은 우리가 흔히 말하고 있는 학교에서 배우고 사회에서 배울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하는 그 능력이 됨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들의 삶은 완전한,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한 삶이 될 수 있다라고 오늘 또한 솔로몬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완전함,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의 완전함, 우리들의 삶의 지식의 지혜의 완전함, 그리고 그것을 세상을 해석하는 그런 해석, 그 명철이라고 하는 이해력의 완전함, 그것이 완전해진다고 오늘 6절에서부터 이야기하고 있죠. 그럼 완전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그 세상을 바라보는 그 지혜와 명철의 기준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배웠고 우리가 경험을 통해 알게 되었던 그 삶의 기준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명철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시작한다면 그 모든 것의 기준이 바뀌고, 그래 그 바뀐 그 모든 것이 우리들의 완전하고 온전한 길로, 완벽한 길로 이끌 수밖에 없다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을 온전한 자의 방패가 되시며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심이라. 아멘. 아멘이십니까? 이것이 우리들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을 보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들을 더욱더 완전하게 하고 그 길을 더욱더 완전한 길로 나아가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더욱더 도덕적으로 선해지셔야 합니다. 더욱더 여러분 의로워지셔야 합니다. 세상과 우리가 달라서 여러분이 더욱더 경건한 모습으로 바뀌어야 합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아간다면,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우리들의 삶은 자연적으로 그렇게 바뀌게 될 것이고, 이것은 세상적인 그런 도전과 그런 율법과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펼쳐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이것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읽고 여러분들이 묵상해야 되는 그 말씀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선한 길을 알려주실 것이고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양심이라는 그런 음성으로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더욱더 정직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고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을 보호하는 것은 세상의 어떠한 방법과 능력, 지혜와 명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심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근신이 우리를 지킬 것입니다. 명철이 우리를 보호할 것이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지 않을 것이고 또한 그 모든 것이 우리들이 깨달을 수 있고 판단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솔로몬 왕은 그 자녀들에게 더 잘 사는 법, 더 건강한 법, 그리고 더 거룩하게 보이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잠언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그것을 남기기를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방향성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방법을 찾아가는 방향성을 띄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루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 가운데 있기를 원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상고하기 원합니다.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은 부족에 있고 우리들의 삶은 오늘도 여전히 바쁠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은 계속해서 부족의 방향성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딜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자리에 멈춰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특별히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시간, 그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앞에 잠잠할 수 있는 시간, 그 시간을 먼저 가지시고 우리들의 삶의 방향성을 그 부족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